안녕하세요, 깜장넥타이입니다. 오늘은 인피니트 포비든에 새롭게 수록된 싱크로 테마 하얀숲, 그 중에서 토이 카드들을 채용한 통칭 토이숲 전개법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시작은 초동인 아스테리아와 코스트용 마법 함정카드 일 점 오 핸드 전개로 아스테리아를 일반 소환, 코스트로 손패의 마법 함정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실비를 특수 소환, 실비의 소환시 효과로 덱에서 하얀숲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를 서치, 실비와 아스테라를 튜닝, 마성 루시엘라를 싱크로 소환, 루시엘라의 특수 소환시 효과로 손패의 이야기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하얀숲의 재앙을 서치, 이때 몬스터의 효과로 묘지로 보내진 이야기의 효과로 필드 위에 세트, 이어서 필드 위에 마법사족 몬스터가 있으니 세트한 이야기를 발동, 덱에서 리제트를 서치, 그리고 손패의 재앙을 묘지로 보내고 리제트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특수 소환. 이때 리제트의 효과 체인 일, 하얀숲의 재앙 체인 이, 묘지의 아스테라의 효과 체인 삼으로 아스테라를 소생, 그리고 재앙을 필드 위에 세트. 마지막으로 덱에서 루시아를 서치, 이어서 루시엘라와 리제트를 튜닝, 하얀숲의 요마 디아벨을 싱크로 소환. 소환한 디아벨의 효과로 묘지의 마법 함정 카드를 salvage. 그 후 필드 위 하얀숲 몬스터가 존재하니 루시아의 효과로 자체 특수 소환해주고 루시아와 소생한 아스테리아로 그림자 법사 타페테어를 링크 소환. 타페테어의 효과로 덱에서 그림자 모자를 세트해주고 turn end. 상대 턴에 그림자 모자를 발동하여 필드 위 카드 효과를 최대 세 장까지 무효해줄 수 있고, 요마 디아벨의 효과로 패 필드 위 마법 함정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엑스트라 덱에서 포뮬러 싱크론을 특수 소환하여 엑셀 싱크로도 노릴 수 있죠. 다음으로 토이 카드들을 이용한 전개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손패에서 토이박스를 발동, 기동 효과로 덱에서 토이솔저와 탱크를 필드 위에 세트. 그 후 아스테리아를 일반 소환, 효과로 세트된 토이솔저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실비를 특수 소환. 이때 실비의 효과 체인 일, 묘지로 보내진 토이솔저의 효과 체인 이로 토이솔저를 소생, 그리고 실비의 효과로 덱에서 하얀숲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를 서치. 그 후 토이솔저의 소환시 효과로 덱에서 빛속성 레벨 사의 몬스터인 침묵의 마술사 사일런트 매지션을 서치해주고 필드 위 실비와 아스테리아를 튜닝, 마성 루시엘라를 싱크로 소환. 루시엘라의 특수 소환시 효과로 패의 이야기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빛속성 마법사족 몬스터인 요원의 상검사를 서치. 이때 묘지로 보내진 이야기의 효과로 필드 위에 세트해줍니다. 그리고 세트한 이야기를 바로 발동, 덱에서 리제트를 서치해주고 필드 위 루시엘라와 토이솔저를 튜닝, 레벨 십 바로네스를 싱크로 소환. 이 타이밍에 딱 다섯 번째 소환이기에 상대방의 니비루를 케어할 수 있습니다. 그 후 토이탱크를 묘지로 보내고 손패의 리제트를 특수 소환. 이때 리제트의 효과 체인 일, 토이탱크의 효과 체인 이로 묘지로 보내진 토이탱크를 소생. 리제트의 효과론 덱에서 루시아를 손패로 서치. 그 후 필드 위 토이탱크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묘지의 루시엘라를 특수 소환. 필드 위 하얀숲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손패의 루시아를 특수 소환.
루시아의 효과로 세트된 토이박스를 묘지로 보내고 one draw. 이때 마법 함정 카드가 몬스터의 효과 발동을 위해 묘지로 보내어졌기 때문에 묘지의 아스테라의 효과로 자체 소생. 그리고 루시엘라와 아스테라를 튜닝, 레벨 팔 요마 디아벨을 싱크로 소환. 디아벨의 싱크로 소환 시 효과로 묘지의 이야기를 salvage. 여기서 전개 분기점이 생깁니다. 첫 번째 사일런트 매지션 전개로 리제트와 루시아를 소재로 그림자 법사 타페테어를 링크 소환. 타페테어의 효과로 덱에서 함정 몬스터인 그림자 모자를 필드 위에 세트. 그 후 묘지의 루시엘라를 엑스트라 덱으로 되돌리는 것으로 묘지의 루시아를 효과를 무효로 하여 특수 소환. 필드 위 효과가 무효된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아까 서치한 요한의 상검사를 특수 소환. 루시아와 요한의 상검사를 튜닝, 레벨 max 붉은 용을 싱크로 소환. 붉은 용의 소환 시 효과로 덱에서 싱크로 럼블을 서치해줍니다. 그리고 붉은 용의 효과로 요마 디아벨을 지정하고 같은 레벨의 드래곤족 싱크로 몬스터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을 특수 소환. 마지막으로 손패에서 싱크로 럼블을 발동, 묘지에서 튜너인 실비 또는 루시아를 소생. 소생한 마법사족을 릴리즈하는 것으로 손패에서 침묵의 마법사 사일런트 매지션을 특수 소환해주면 첫번째 전개 끝. 기본적으로 바로네스와 크탈링으로 two permission, 세트된 그림자 모자로 추가 permission과 사일런트 매지션으로 마법 permission, 상대턴 요마 디아벨의 효과로 엑셀 싱크로 등 추가 전개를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개 분기점에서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을 소환할 수 있는 싱크로 전개법은 유튜브 채널 회원들을 위한 기만단 전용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죄보 스토리의 새로운 테마 하얀숲 덱의 전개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상대턴 엑셀 싱크로 등을 이용하여 전개 또는 permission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이점이고, 테마 내 싱크로 튜너 몬스터들도 있어서 고레벨 싱크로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하얀숲 덱. 오늘 보여드린 토이 카드들 외에도 같은 인피니트포비든 출신인 데먼스미스, 천년 등 궁합이 좋은 카드들이 많으니 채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